이화대학교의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봄 장년부 성경공부 사월의 첫 주일 어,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말씀을 따라 걷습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십팔 장, 에베소서 사 장, 그리고 마가복음 구 장의 말씀, 이걸 기초로 해서 생각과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의 어, 가장 중요한 본문인 출애굽기 십팔 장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나의 말을 들으라. 내가 너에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너에게 쉬우리라. <clears throat> 출애굽기 십팔 장에 참 재밌는 이야기가 나왔죠. 사위와 장인의 이야기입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야훼 하나님을 섬기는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가 친정에 돌아와 있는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그녀의 두 아들을 데리고 모세가 진을 치고 있는 광야로 찾아갔습니다. 부부싸움 끝에 십보라가 친정에 와 있었던 것 같지는 않고 히브리 민족을 해방시키는 대사역 와중에 가족을 돌볼 겨를이 없었을 모세에게 아마 완전한 자유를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성서학자들 중에는 모세가 가정이라고는 어, 전혀 돌보지 않는 이 모세와 십보라가 이혼하고 친정에 가 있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도 없진 않습니다.
모세가 장인을 만나러 나와서 그에게 절을 하고 입을 맞춘 후에 그들은 서로의 안부를 묻고 함께 장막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모세는 야훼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소나기에서 건져 주셨는지를 자세히 설명했고, 장인 이드로는 그 일을 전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공동으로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이 지혜로운 장인은 모세와 이스라엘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인 조언을 합니다. 모세가 백성들의 송사를 다루려고 자리에 앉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었습니다. 모세가 백성을 다스리는 이 일을 모두 지켜보고 있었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백성의 일을 어찌하여 이렇게 처리하는가? 어찌하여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을 모두 자네 곁에 세워두고 자네 혼자만 일을 처리하는가? 장인은 백성들의 추앙을 받으며 모든 일을 도맡아 처리하는 사위가 자랑스럽지도 또 지혜로워 보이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 얼마나 속으로 흐뭇했겠습니까? 우리 사위 고생하는데 내가 보약이나 지어줘야지 라고 생각했을 터인데 이 장인은 따끔하게 충고합니다. 모세가 반쯤은 자랑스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답합니다. 백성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저를 찾아옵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든지 생기면 저에게로 옵니다. 그러면 저는 이웃 간의 문제를 재판하여 주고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아니, 나를 믿고 찾아오는데 어떻게 거절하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일뿐만 아니라 이웃 간의 사소한 문제 등 무슨 일이든지 생기면 다 자기한테 달려오는데 내가 무슨 수로 뿌리칩니까? 그 말입니다. 사실 세상 살면서 사람들이 나를 찾아주는 것처럼 고맙고 흐뭇한 일이 또 있겠습니까? 그것도 일이 생길 때마다 나를 찾아와서 내 판단과 내 의견을 묻고 그대로 행한다면 그보다 더 기분 좋고 보람 있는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장인 이드로의 눈에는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야훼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이드로의 눈에는 지금 권력의 재미에 푹 빠져있는 사위 모세의 속마음이 읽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말합니다. 자네가 하는 일이 그리 좋지는 않네. 이렇게 하다가는 자네뿐만 아니라 자네와 함께 있는 이 백성도 아주 지치고 말 걸세. 이 일이 자네에게는 너무 힘겨운 일이어서 자네 혼자서는 할 수가 없네. 이제 내가 충고하는 말을 좀 듣게. 여러분, 아무리 장인이지만 한 백성의 존경과 추앙을 온몸으로 받고 있는 모세에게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비판하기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의 장인어른이 살아계실 때에도 그분은 그분의 하나밖에 없는 딸을 제가 조금이라도 소홀하게 대하는 것 같이 보이면 아주 어렵게 간접적으로 사위인 저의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말씀을 꺼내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드로는 아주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충고를 던집니다. 하나님께서 자네와 함께 계시기를 바라네. 자네는 백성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의 일을 아뢰게나. 이 구절을 영어 성경에는 You should represent the people before God and you should bring their cases before Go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앞서 모세는 백성이 무슨 일이든지 가지고 오면 자신이 이웃 간의 문제를 재판하여 준다 했습니다. 영어로 보았더니 I decide between one person and another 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드로는 이 백성의 문제를 모세가 결정하지 말고 그것을 하나님 앞으로, 즉 before God 가지고 가서 그것을 represent, 대변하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문제를 대변하는 대변자, 즉 representative가 되어야지 결정자, decision maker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드로의 말은 이렇게 풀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자네의 지도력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 자네 자신이 중심이 되어 있네. 그 재미에 푹 빠져서 무언가를 착각하고 있어. 백성들이 자네에게 문제를 가지고 오는 이유는 자네의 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답을 듣기를 원하는 것일세. 이 점을 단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될 거야. 그러니 단단히 조심하게. 나는 하나님께서 자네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네. 하지만 자네의 교만 때문에 그분이 밀려나지 않으시기를 바란다는 말일세.
이런 걸 두고 고언이라고 합니다. 듣기는 싫지만 도움이 되는 말, 그게 고언입니다. 사실은 정곡을 찌르는 말이었습니다. 홍해 바다를 갈라서 당대 세계 최강 파라오의 그 정예 군대를 따돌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을 연 모세는 백성들의 절대적인 신임과 추앙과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민족 해방의 영웅입니다. 그런데 장인은 진실을 일깨워줍니다. 백성들이 모세에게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이유는 모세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답을 듣기 원하기 때문이라는 점, 그것 말입니다. 모세가 가진 지도력의 본질을 깨우쳐주는 말입니다. 모세가 누리는 힘과 권위는 하나님께서 잠시 위임해 준 것이지 결코 그 스스로가 만든 것이 아니라는 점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장인 이드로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자, 그리고 자네는 그들에게 규례와 율법을 가르쳐 주어서 그들이 마땅히 가야 할 길과 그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려주게나. 앞서 모세는 자신이 백성에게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을 알려준다 했습니다. 영어로 make known to them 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드로는 백성에게 규례와 율법을 teach them, 가르쳐 주어서 그들이 마땅히 가야 할 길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게 하라. make known to them 이라고 말합니다. 교육을 전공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알려주는 것과 가르치는 것 사이의 차이를 말이죠. 알려주는 것은 알고자 하는 사람이 알려주는 사람에게 계속 의존하게 만듭니다. 일이 생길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길이 막힐 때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계속해서 물어봐야 합니다. 그러나 가르치는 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배우는 사람이 가르치는 사람에게 계속 의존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것은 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지금 이드로의 말은 모세가 백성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 줌으로써 그들이 스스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게 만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을 무지한 상태로 놔두어서 계속해서 자신에게 의지하게 하지 말고 그들 스스로 깨우쳐 자신들이 나아갈 길과 해야 할 일을 알도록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지도자라, 그 말씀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에 의하면 야훼 하나님을 섬기는 이 미디안의 제사장 이드로는 자신의 사랑스러운 사위 모세에게 이제는 아주 구체적으로 권력 분산과 지도력의 공유를 제안합니다. 또 자네는 백성 가운데서 능력과 덕을 함께 갖춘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되어서 거짓이 없으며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사람을 뽑아서 백성 위에 세우게, 그리고 그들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세워서 그들이 사건이 생길 때마다 백성을 재판하도록 하게, 큰 사건은 모두 자네에게 가져오게 하고 작은 사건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수 있도록 하게나. 지금 장인 이드로는 어떤 사람을 지도자로 뽑아서 권력을 공유하고 분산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능력과 덕을 함께 갖춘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되어서 거짓이 없으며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번역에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방금 제가 읽은 새 번역 성경에 의하면 참된 지도자는 능력과 덕을 함께 갖춘 사람입니다. 능력과 덕을 따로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되어서 거짓이 없으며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것을 그 앞에 능력보다는 뒤에 덕과 관련된 것처럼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대학교회가 사용하는 개역개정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뽑아야 하나니. 엔알에스브이 영어 성경도 이와 동일합니다. 어떤 사람을 뽑아야 되냐면은 able man among all the people, men who fear God, men who are trustworthy, and men who hate dishonest gain. 이 번역에 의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둘째로 거짓이 없으며 셋째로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사람이 바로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덕이 따로 있고 능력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그 세 가지가 바로 능력입니다. 하지만 새번역 성경은 그 세 가지를 능력과는 별개의 덕으로 보고 그 덕과 별개의 어떤 능력을 함께 갖춘 사람을 지도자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차이입니다.
가톨릭교회와 개신교회가 함께 번역한 공동 번역 성서는 어떻게 되어 있나 궁금해서 읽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참되게 살며 욕심이 없고 유능한 사람을 뽑아라 했습니다. 모두를 그냥 나열해버렸습니다. 덕이라고 하는 유교적 개념을 이제 뺀 것은 옳으나 유능한 것을 세 가지와 어떤 별개의 항목으로 따로 처리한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결국은 새번역 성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거짓이 없으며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것이 지도자의 능력이다. 그것이 바로 능력이다라고 말하는 성서의 원문 구절을 제대로 우리에게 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무엇이 능력입니까? 무엇이 지도자의 진정한 능력입니까? 우리 모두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지요. 유능한 사람이다, 이런 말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무엇이 진짜 능력입니까? 성서가 말하는 능력은 무엇입니까? 그건 첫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둘째로 거짓이 없어 신실한 것이고, 셋째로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런 것들이 무슨 능력이냐, 그 덕목이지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한번 돌아보시지요. 한번 정치판을 보시죠. 누구를 막론하고 독선과 위선과 자만과 거짓과 부정부패의 지도자들로 가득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면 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거짓이 없어 깨끗하며 불의한 소득에 유혹당하지 않는 지도자가 진정한 지도자라고 생각해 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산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그들의 뒷담화를 두려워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이라는 절대자의 맑은 거울에 항상 자신을 비춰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은밀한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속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나 자신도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은밀한 것까지 다 아십니다.
위선자들도 수치심 때문에 노골적인 죄를 짓지는 않지만 은밀한 죄를 짓는 일에는 주저하지 않지 않던가요? 그런 사람들은 마치 가게 문을 모두 닫아놓고 뒷거래하는 상인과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보는 사람이 없어도 정직하고 떳떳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대하 십구 장 칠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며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참된 지도자의 두 번째 능력은 거짓이 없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일치하고 숨기는 것이 없어서 믿을 수 있고 든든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참된 지도자의 세 번째 능력은 당연히 부정직한 소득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성서의 원문을 보게 되면 단순히 욕심이 없는 소극적인 차원이 아니라 불의에 대해서 분노하고 그것과 타협하여 스스로 부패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교회 여러분, 이런 능력, 이런 능력을 가진 지도자들을 우리가 얼마나 갈망합니까? 이런 지도자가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의 지도자라면 그렇게 세상을 섬긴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 이드로가, 지혜로운 장인 이드로가 결론을 맺습니다. 사백 년간이나 남의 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갓 풀려난 오합 지졸과도 같은 히브리 노예들이 해방자 절대적인 권력과 권위를 가진 그, 그 사람들에게 그런 절대적 권위를 가진 자기 사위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그들이 자네와 짐을 나누어지면 자네의 일이 훨씬 가벼워질 걸세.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자네가 이와 같이 하면 자네도 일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고 백성도 모두 흐뭇하게 자기 집으로 돌아갈 걸세. 이런 장인을 둔 사위는 행복하지요. 이런 현자를 곁에 둔 지도자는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세는 결코 홀로 모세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누이 미리암과 그의 아내 십브라와 그의 장인 이드로가 없었다면 모세는 지금 우리가 아는 모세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역시 남달랐습니다. 그는 장인의 말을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한 대로 다 했습니다. 모세는 역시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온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유능한 사람들을 뽑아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거짓이 없고 부정직한 소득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백성을 재판하게 했습니다. 어려운 사건은 자신에게 가져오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집트에서 갓 탈출하여 아직은 오합지졸과 같이 방황하던 히브리 노예들은 비로소 하나의 민족으로 정비될 수 있었습니다. 비로소 하나의 나라가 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이후에 안타깝게도 모세의 아내와 장인이 속한 이 미디안 사람들과 히브리인들은 적과 적으로 전쟁을 치르는 운명이 되었으나 장인 이드로의 충고를 전적으로 수용한 이 겸손하고 현명한 모세에 의해서 히브리인들은 하나의 민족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비로소 the people of God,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길을 가다 서로 싸웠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를 놓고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놓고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그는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또 성경은 빌립보서 이 장의 유명한 말씀처럼 그분은 하나님과 본질이 같은 분이셨지만 굳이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가 되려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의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종의 신분을 취하셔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신 분이고 당신 자신을 낮추셔서 죽기까지, 아니 아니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공동 번역으로 읽었습니다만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을 낮추심으로 어, 높아지시고 비우심으로 채워지시는 그 신앙의 신비를 몸소 보여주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참된 지도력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보스와 리더를 구별하는 열 가지 방법이라고 하는 아주 재밌고 인상적인 어떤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영어로 보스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조직의 실권을 쥐고 있는 우두머리를 뜻하는 것이 보스죠. 그런, 그런 보스와 리더를 구별한 열 가지 방법 제가 읽어봅니다. 일. 리더는 희망을 줍니다. 보스는 겁을 줍니다. 이. 리더는 가자고 권합니다. 보스는 가라고 명합니다. 삼. 리더는 공개적으로 일합니다. 보스는 등 뒤에서 숨어 일합니다. 사. 리더는 귀가 여러 개 있습니다. 보스는 귀가 없습니다. 오. 리더는 약점을 숨기지 않습니다. 보스는 약점을 숨깁니다. 육. 리더는 앞에서 이끕니다. 보스는 뒤에서 호령합니다. 칠. 리더는 존경을 모읍니다. 보스는 복종을 요구합니다. 팔. 리더는 남을 믿습니다. 보스는 남을 믿지 않습니다. 구. 리더는 선의에 의존합니다. 보스는 권위에 의존합니다. 십. 마지막입니다. 리더는 우리라고 말합니다. 보스는 나라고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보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리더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목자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교사입니다. 그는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경애하는 우리 이화의 대학교의 교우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되어서 거짓이 없으며 부정직한 소득을 미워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마땅히 가야 할 길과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돌보고 가르치는 따뜻한 목자, 현명한 교사가 되어 주십시오. 우리 주님처럼 섬기는 지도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런 겸손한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높이 올리시고 세상에 빛이 되게 하시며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번 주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한 주일 거룩한 사순절 묵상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